손흥민 선수가 활동하고 있는 영국 프리미어리그. 하지만 인종차별 문제는 손흥민 선수도 피해갈 수 없었는데요. 이에 영국 정부가 축구계의 심각한 인종차별 문제를 해결하고자 법안을 마련했습니다. 바로 온라인상에서 인종차별을 행한 가해자들의 경기장 출입을 최대 10년간 금지하는 것인데요. 지난 7월 펼쳐진 유로 2020 당시 승부차기 실축을 한 잉글랜드 일부 선수들의 SNS에 수많은 인종차별성 폭언이 쏟아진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보다 못한 영국 총리 보리스 존슨이 문제의 심각성을 인지해 이번 법안이 준비됐는데요. 이에 프리티 파텔 영국 내무부 장관은 키보드 뒤에 숨어서 축구선수를 공격하는 인종차별 가해자들 때문에 오랜 시간 아름다운 경기가 훼손되었다라며 인종차별은 용납할 수 없는 문제임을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이번 법안이 통과되면 내년 봄부터 관련 조치가 시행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프리미어리그에서 뛰었던 국내 선수들이 오랜 시간 인종차별에 시달려온 만큼 이번 법안을 통해 영국에서 활동 중인 국내외 선수들이 인종차별로부터 보호받을 수 있길 바랍니다.